안녕하세요. WJO입니다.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요새 월화수목금까지 계속 바빠가지고 그랬어요. 토요일, 일요일 날씩 찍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영상 못 찍어줘서. 오, 진짜 똑같은데? 이게 리얼이다. 오, 좀, 오, 좀 무섭다. 오, 진짜 무서운데? 이건 어, 뭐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음, 어디 보자. 어떻게 하면 열 수 있지? 여기 열쇠 같은 거 있나? 비밀번호는 모양같이 해봐, 음, 해봐야 되는데. 아, 이게, 일단 이게 색깔로 칠해지지 않고 숫자로 되어 있는데, 이거 숫자 비밀번호를 찾아야 될 것 같고, 이쪽으로 가면 뭘까 있을까? 어. 오! 열쇠다! 열쇠 획득. 어, 잠깐만. 그래서 여기로 쉽게 여는 건가? 안 되는데. 아, 일단 여기를 여는 건가? 그냥 여기를 열어보자. 어, 여기는 안 되네. 오케이, 열어버리고, 어, 어? 저기 환풍구로 들어간다. 간다! 어, 뭐야? 안 되네? 잠깐만, 이거 여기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막대기? 어? 어, 여기 소, 이거 있다. 뭐 서류 그거 아닌가? 오케이. 오, 뜯을 수 있어. 오, 무서워. 어, 지금 오, 소리 너무 무서워서 소리 껐습니다. 오! 잠깐만, 아우! 어? 삼오이팔? 비밀번호인가? 삼오이팔일 것 같은데. 삼오이팔. 삼오이팔을 계속 기억하는 거야. 삼오이팔. 삼오이팔. 삼오이팔이야. 오케이, 이거 삼오이팔이다. 삼오이팔. 팔. 오, 열렸다. 오? 아, 이거 진짜 파피 플레이타임에서 이거 그래퍼 나오는 거 봤는데. 얻어버리고? 아, 이렇게 손을 뻗을 수 있구나. 오케이. 좋은 무기 획득. 오, 이거 너무. 어? 여기에다 손을 다는 건가?
어, 열렸다. 오. 잠깐만. 너무 무서워서 소리 끔. 아, 얘가 파피. 얘가 허기워기야? 음, 얘가 허기워기라고? 살아있지는 않네. 자, 한번 이걸 할로. 어? 자, 이걸로 해서 이제, 어? 뭐야? 정전됐나? 오, 무서운데? 음, 여기가 전자실인 아닌가? 음, 무서운데? 죽, 저기요, 누구 있나요? 어, 잠깐만. 없어지는 줄. 근데 이쪽으로 가는 건가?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안 되는데? 아니, 원래는, 아, 여기, 뭐야. 잠깐만, 나 뭐, 어, 무서운데? 아, 진짜 무서워, 씨. 아, 모르르. 근데 나 이거 해봤는데, 이게 안 돼. 손을 미는 거였나? 아이템 같은 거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뭐야? 게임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건데? 잠깐만. 어, 나 뭐야? 화면이 잘 안 되네, 이거. 아, 잠깐만. 뭐야? 뭐야, 잠깐만, 나 버그 걸렸어. 이렇게 여는 건가? 뭐야? 아니, 얘 안 열어지는데? 뭐지? 안 열어지는 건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잠깐만, 원래 이런 거였어?
원래 이런 거였나? 아니, 원래는 이렇게 여는 건데 안 돼요. 아, 미안해, 미안해. 나 모르고 착각했어. 이거 열 수 있는 거. 아, 나 왜 이래? 아, 진짜. 열쇠를. 오, 무서워. 여기 귀신 나올까봐 무서운데? 헉! 이거 피 있어. 진짜 허기워기 나오면 어떡하지? 했고, 한 다음에 했고, 한 다음에 했고, 한 다음에 했고. 오케이. 이건 전자자석반은 됐고, 이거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아, 한 번 더는 안 되나? 어, 됐네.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한 다음에, 아, 안 되는데? 이게 안 돼. 그럼 어디지? 잠깐만. 또 연결시켜야 되나? 한 다음에, 아, 이건 안 되나? 다시 하고, 아, 이미 이건 했구나. 아, 이거 이미 했어. 음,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안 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게 모르겠는데? 다시 떼. 떼자, 떼. 다시 떼고, 다시 하자. 이게 왜 안 될지 예상해봐야 돼. 됐다.
오케이, 잠깐만. 이거 다시 한 다음에 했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한 다음에 이것도 하면은, 왜 안 되지? 하면은 되는데. 다시. 아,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아, 잠깐만. 아, 반대로 한 다음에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하면 된다. 아니, 아, 여기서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면은, 아, 여기서는 안 되는데? 여기서는 안 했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했나? 오케이, 마지막 한 개 남았으니까 이것만 하면 된다. 해서, 아, 여기 이미 했고, 여기 하고 있어서 안 되니까 하면은, 어? 아, 이게 안 되는데? 아, 여기도 아직 남아있었구나. 오케이. 오, 열렸다. 오케이. 오, 이제 된다, 된다. 오? 인형이 사라졌어. 자, 이쪽으로 가면, 응? 뭐야? 뭐야? 방금 허기워기가, 오이씨, 위험! 오!
여러분들, 방금 허기워기가 지나간 것 같은데요? 에? 어. 오, 여기다. 오, 여기는 어디지? 어, 아, 이거 키! 어, 너무 무서워, 진짜. 이거 키. 난, 어, 여기, 아, 저건가? 오케이, 얻었고. 저기 있다. 오케이, 얻었고. 그 다음에, 어, 저기 있다. 어씨. 아, 진짜 팔이 안 되네. 팔이 안 돼. 됐어. 아닌가? 오케이, 얻었고. 마지막. 마지막 얻으면 되는데. 어, 어, 잠깐만. 오우씨. 꼈어, 꼈어. 음. 마지막 하나는, 어? 여기 있다. 오케이, 다 얻었다. 오케이, 아, 이렇게는 안 되구나. 방금 이거 허기워기 지나간 것 같은데? 어, 된 건가? 원래 이렇게 저걸로 해서 하는 거 아닌가? 어? 나왔다. 어? 이건 뭐지? 어? 왼손이다. 아, 오른손이다. 얻고, 와우, 끝. 저거 하면 되는 건가? 이게 알다시피 너무 어려워서. 어, 뭐야, 잠깐만, 또 렉 걸렸었어. 어, 이거 진짜 오른손이 왜 이래? 오, 됐다. 오케이. 어? 뭐야, 이거. 까! 뭐야? 어? 어? 아, 여기도 그게 있었구나.
아닌가? 이쪽이 아닌가? 안 되는데? 어우, 진짜. 어우, 이게 안 되네. 이쪽을 해서 그 다음에 하고 그 다음에 연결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퀘스트도 남아있나 보네요. 어, 여기다. 하고, 아, 이쪽 길이 아닌가? 아니다. 그냥 올라와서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하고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 하면은 잠깐만. 하면은 오케이. 됐나 보네요. 됐다. 와우, 와우, 씨. 박스? 오우, 씨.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 오, 와, 내려간다! 또? 이게 뭐야? 깜깜해서 잘 안 보, 보시다시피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떨어지는 거 있거든? 잘 보면서, 어, 내 예상대로야. 오케이. 좋았어. 또 있어. 손이 안 닿아. 어, 이거 돼야 되는데? 조금씩 가서 깜깜해서 잘 안 보여서 안... 아, 이거 이걸로 하고 이거 내가 길 만들어, 내가 길로 만든 걸 이쪽으로. 어. 오케이, 좋았어. 어, 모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하면은, 아, 어, 안 되는데? 아, 두 번째 거 여기. 오우씨. 정말 안 되는데? 아, 내가 기, 아, 두 번째 건 두 번째 거끼리 하는 거구나. 보시다시피 이거 너무 꼈어, 꼈어. 아, 모르고. 왼손이 최고지, 이건. 오케이. 이거 이렇게 잡아당긴 다음에, 어, 모르고. 아우씨. 한 다음에 가서 그리고 이렇게 간다! 어. 오케이! 컷! 그 다음에 이거 들어가자. 컷! 어, 이제 된 건가 봐요. 또 다시 하고, 아, 아직도 있구나. 이거 또 있나 봐요. 아, 저기, 저기. 저쪽으로 가야 해. 오케이. 이제 마지막만 클리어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무서워. 나 이거 허기워기가 나오면 무섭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연결시킨 다음에 하는 건가 봐. 하고, 내가 지금 오른손 했으니까, 아, 여기서 하는 게 아니구나. 다시.
오케이, 이거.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당기고, 아, 당기고, 땅, 당기고, 한 다음에 땅. 오, 이제 기계 된다. 다시 이제 이제 됐으면 여기 왜 안 돼? 정말 여기 안 되는데? 어, 됐다. 오케이. 됐으면 간다. 이제 불빛 들어온다. 하고 하고 하면은 된다. 아, 모르고. 어? 염등이 토끼 인형이네. 오. 아, 여기 집어넣어야 되나? 허기워기다! 여러분들! 도망가! 으아! 아! 여러분들, 나 이거 너무 무서워.